여러분, 혹시 Thunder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? 번개라는 뜻을 가진 이 이름은 지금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무기, 바로 K9 자주포를 말합니다. 이 무기는 단순한 포가 아닙니다. 우리 기술로 만든 세계 일 위 자주포이자 한국 방위산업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K9 자주포가 어떻게 태어나고 왜 세계가 놀라는지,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, 우리 군은 당시 낡은 엠 백구 자주포를 대체할 새로운 무기를 필요로 했습니다. 하지만 해외 기술 의존은 한계가 뚜렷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기술자들이 직접 개발에 나섰습니다. 당시만 해도 불가능하다는 시선이 많았습니다. 그러나 그들의 신념은 단단했습니다. 우리가 만들면 된다. 그 한마디로 시작된 여정은 결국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역사를 바꾸게 됩니다. K nine의 첫 번째 목표는 빠른 대응과 강력한 화력, 그리고 뛰어난 기동성이었습니다. 전투 현장에서 몇 초가 생사를 가르기 때문입니다. K nine은 백오십오 대포를 탑재해 최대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초탄 이후 십오 초 안에 세 발을 쏘는 엠알에스아이 모드도 가능하죠. 적이 알아차리기도 전에 포탄 세 발이 동시에 떨어지는 것입니다. 이 자주포의 또 다른 강점은 기동력입니다. 사십칠 톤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최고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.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우리 기술로 만든 움직이는 요새입니다. K nine이 완성되기까지는 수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. 엔진이 터지고 포신이 부러지고 차체가 전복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연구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새벽까지 도면을 다시 그리고 실험을 반복했습니다. 그 결과 천구백구십팔 년 마침내 K nine 자주포가 탄생했습니다. 이름은 천둥, 즉 Thunder. 그 이름답게 첫 발사 순간 하늘이 울렸다고 합니다. 그 소리는 단순한 폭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향한 선언이었습니다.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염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K nine은 등장과 동시에 전 세계의 시선을 끌었습니다. 특히 실전 배치 이후 놀라운 성능이 알려지면서 각국의 군 관계자들이 한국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자주포를 만들었느냐는 질문이 쏟아졌죠. 그만큼 완성도가 높았습니다. K nine의 성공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. 우선 정확성입니다. 지피에스 기반 사격 통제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표적에도 오차가 거의 없습니다. 또 완전 자동화된 장전 시스템 덕분에 적은 인원으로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신뢰성입니다. 혹한, 폭우, 사막의 먼지 속에서도 고장률이 거의 없었습니다. 실제로 노르웨이, 핀란드, 폴란드, 터키, 호주, 인도 등 여러 나라가 K nine을 도입했습니다. 지금까지 아홉 개국 이상이 이 무기를 사용 중이며 세계 자주포 시장 점유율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세계 일 위입니다. 여러분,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. 왜 각국이 K nine을 선택했을까? 답은 간단합니다. 싸움은 믿음으로 합니다.
K nine은 실제 전투 상황에서 검증된 무기입니다. 인도, 파키스탄 국경, 폴란드의 혹한 지역 등 다양한 환경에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사람 이야기입니다. K nine 개발 당시 수많은 기술자와 군인들이 밤을 새우며 실험을 거듭했습니다. 어떤 날은 포신이 폭발해 다칠 뻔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누구 하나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 그들은 단순히 무기를 만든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그 땀방울이 지금의 K nine을 만들었습니다. 이 자주포가 해외로 수출될 때마다 참여했던 연구원들은 말했습니다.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이 세계에서 쓰인다니 가슴이 벅찹니다. 여러분도 느껴지시죠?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. 여러분의 가슴이 벅찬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지금의 K nine은 단순한 군사장비가 아닙니다. 전쟁을 막는 억제력이자 기술력의 상징입니다. 우리가 강한 무기를 가진다는 것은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. K nine은 바로 그 믿음 위에 세워진 방패입니다. 최근에는 K nine A, K nine A three 같은 차세대 모델도 개발 중입니다. 자동화, 무인화, 인공지능 사격 시스템까지 들어가며 세계 최첨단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자랑스럽지 않습니까? 혹시 주변 분들이 우리나라 기술이 뭐 대단하냐고 말한다면 이렇게 말씀해주세요. 세계가 인정한 Thunder가 우리 손에서 나왔다고요. K nine 자주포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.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힘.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디엔에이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다시 한번 자부심을 느끼셨길 바랍니다. 우리에게는 하늘을 울리는 Thunder가 있고 그보다 더 큰 힘은 국민의 단단한 마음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